양 끝을 따라 달리는 수많은 자동차들의 불빛을 보곤 합니다. 아마도 운전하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차에서 빛나는 불빛이 이렇게 아름다운지 모르고 있겠죠. 이것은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. 멀리서 보는 사람은 우리의 빛을 느껴도 정작 우리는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. 여러분 또한 저 빛나고 있는 차량들의 불빛처럼 언제 어디서나 늘 반짝이고 있는 존재라는 것 잊지 마시고요. 오늘 하루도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집에 돌아가셔서 내일을 위한 재충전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